네, 뭐 아무튼 네, 오늘 그래서 니 거야. 네, 뭐 결혼하자.
나랑
아니면
나랑
살자.
아
살자.
나랑 살자.
너라서 행복하다.
영원히 치킨 사줄게.
영원히 치킨 사줄게.
여, 예? 영원히 치킨? 치킨? <laughs> 치킨이요?
어, 영원히 치킨 사줄게.
<laughs> 귀여운 척 하시네. 아, 잘하시네.
형 제목은 뭐였어요?
저요, 저는 행복하다.
행복하다? 아, 행복하다.
예. 그냥 행복해요, 그냥.
오.
음.
네.
뭐 저희끼리 그냥 놀았던 것 같은데.
<laughs> 야, 재밌었어요.
<laughs> 예, 여러분들의 그 이제 댓글로 인해서 이런 곡들이 만들어졌어요. 어때요?
저 진짜 근데 밑에 있는 거는 저 아까 댓글 있던 거예요.
아, 이건 아니었어요?
아, 위에 거는 본인이 쓴 거고 니 거야만 있었어요.
니 거야만 있었어요. 네. 니 거야만 보내주셨고 뒤에는 네.
그래서 약간 기억을 되살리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써보고 뒤에는 댓글에 있던 거.
네. 네, 여기 뒤에는 댓글에 있던 거.
어, 그쵸. 아니 근데 봤을 때 댓글에 있는 글귀 중에 되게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그 이거는 좀 약간 반대된 느낌이 되게 강하지만 제가 만약에 그 결혼할 신부한테, 예비 신부한테 이런 프로포즈를 받으면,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 되게 행복할까, 아니면 정말 결혼을 하고 싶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글들이 다 그냥 아, 뭐 이 정도면 결혼할 수 있겠다, 뭐 재밌어서든 아니면 그냥 뭔가 참신해서든 아니면 정말 그냥 마음에 와닿아서든
그럼 하루쯤 한번. 어. 어. 음. 음. 음.
그래, 빌딩도 준다는데.
정말 결혼하고 싶다는 그런, 그런 글들이 되게 많았네요.
아, 그럼요. 음. 아, 마음 같아서 뭐 빌딩도 주고, 어?
어, 어, 뭐 지구 하나 갖다 주고 저기 달덩이 보이지?
그럼요. 와, 그 지나가다가 같이 만약에 어 결혼했어요.
<laughs> 네 거야. 예.
결혼했는데 그냥 같이 이렇게 걸어가다가 부인이잖아요.
예.
갑자기 어 저거 너무 나무 너무 이쁘다.
그쵸?
아, 그래? 나무 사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어, 나무 사줄게 해가지고
어.
나무를
이만한 거 그냥 집 앞에다가 그냥 뽑아서 놓고 <laughs>
아, 매, 매 다슬카요 막 이런 거를
아, 원필 씨 그 자리에서 뽑아버리는 거예요?
뽑아 놔버려. 어. 와, 나무 너무 이쁘다 이러면 그냥 <laughs> 나무 뽑아서 놓고 어?
와, 그거 불법 아닌가 그거.
다 마음 같아서는 마음 같아서는 그럴 수 뭘 못하겠냐 이런 거죠.
오케이. 아니 차라리, 차라리 그냥 어, 저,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 이 나무 너무 이쁘다 이러면 그냥 우리가 그러면 같이 심어서 이렇게 같이 키워보자, 키워보자 이러면.
음. 어. 그거 아 그것도 괜찮지만
아니 그러니까 그게
<laughs> 근데 왜 그거를
당장 그 느낌이 좋대잖아요.
형, 형 그게 정상적인 마인드.
<laughs> 당장 예.
예.
당장 <laughs>
김니꺼 마인드.
<laughs> 아, 약간 그 대부의
아, 김니꺼 만수르. 예.
예.
느낌에.
그냥 뭐 어떻게
아, 정말.
별 요즘 별 살 수 있는 거 알죠?
아, 별을, 별을 살 수 있다고 들었어요 저도.
얘기했었죠.
별.
원필 씨 지금 빛나는 별들 보이지? 별 하나에 되게 비싸거든요.
어.
<laughs> 지금 여러 개 사준 거야 이미.
아, 그치.
지금 저 별자리 보이지? 네 거야.
음,
그치. 그냥 아무데나 찍어가지고 저거 보이지라고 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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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네
네.
정도면 거의, 거의 웬만하면 다 샀다라는 거죠.
거야. 김니꺼 마인드.
아, 아.
예, 존경합니다.
아, 정말
아, 웃겨요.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도운 씨는 어땠어요? 오늘 약간 하면서 도운 씨가 만약에 만약에 뭐 제 예비 신부가 이제 이런 노- 이런 노래를 불러준다라고 저희가 했던 거, 예, 이런 걸 불러준다라고
네? 아,
아, 신부가 저한테?
했으면, 예, 그냥 그냥 뭐 저희는 입장이 다르니까, 예, 신부가 이런 식으로,
아,
신부가 불러주면
예,
도훈이 갑자기 도, 드럼으로 드럼 치는 드럼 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울어요? <laughs> 도 도운이 우세요?
갑자기 같이 가서
아, 상상
과거 회상하는 느낌이었는데.
상상 상상 <laughs>
아 뭔가 앞에서 이렇게 막 신부가 불러주면 어쩔
음.
드럼을 칠 거야.
줄 몰라 할 것 같아요.
그치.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예, 아 마음은 좋은데 반응을 잘 못할 것 같아요. 어, 어, 야 잘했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어, 야,
뭔가.
오,
아, 야,
아,
어, 야,
이거 약간 욕이 되는 거
야,
그러면
아니에요?
야, 그건
<laughs> 야!
서운해하지.
너무하지.
아 내가 그 리액션을 잘
이거 뭐,
잘했어.
못하니까.
뭔가 되게 막 감정 담아서 딱 했는데,
어, 오,
뭐야?
어야,
그러니까, 어, 야,
오,
잘했다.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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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와,
잘했다. 오, 오,
야, 역시
이거는 뭐 거의 뭐
잘했다, 잘했다.
대단해.
싸우자는 거죠.
알죠, 알죠, 알죠. 그냥 너무 귀여운데 근데 제가 막 그, 그 표현을 잘 못하니까 아, 야, 아, 귀엽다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럼 그 표현을 몸으로나 다른 걸로
아이,
아 몸으로요?
하면 되잖아요. 예.
귀로 표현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미 빨개지고 있어요. 지금
아,
아, 아 좋아요.
좋다는 표시예요.
진짜 그렇게 해주면 좋죠.
재영이 형은요?
질문이 뭐였죠?
<laughs> 약간 제이 씨가 결혼을 할 때쯤 이제 예비 신부가, 예비 신부 아세요?
일단 그거부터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결혼 결혼할 사람 상대가 이제 여자분께서
어.
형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는 거야.
The future wife.
아,
future wife, 오케이, 오케이,
형한테 웨딩, 형이 불러준 게 아니라 신부가 형한테
음.
너한테
웨딩송을 불러주는
왜 이런 저희 저희가 불렀던 것처럼 이렇게 불러줬으면 어떨 것 같아요?
죄송해요. 지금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거야. 어, 영어로 한번 한번
<laughs> 제가 오늘 아니
예,
해봐주세요.
오늘 잠을 너무 못 자서.
한번 영어로 한 번만 해주세요.
Future wife sing song to you. I love you.
아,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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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
Yes.
So what? So what about the song?
아, 우리 우리가 했던 방금 그 song.
So so your future wife uh sings sings you something like what, what we what we just made.
Yep.
How you gonna feel like?
어, 지금 되게 무슨 인터뷰하고 있는 느낌인데 갑자기.
Good. How am I supposed to feel?
Uh, that, that's what they're asking.
Good.
Good. Good.
<laughs> Yes.
Good.
아, 정말.
아니야.
번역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